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으신 지 몇 해가 지났습니다. 가르침은 강물처럼 인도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많은 남성들이 출가하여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특별한 방문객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부처님의 양어머니 마하파자파티였습니다. 그녀는 부처님의 친어머니 마야왕비가 돌아가신 후 어린 싯다르타를 친자식처럼 키워주신 분이었죠. 마하파자파티는 부처님 앞에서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부처님, 저도 출가하여 가르침을 따르고 싶습니다. 세상의 모든 번뇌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하지만 부처님의 얼굴에는 고민이 깊게 배어 있었습니다. 당시 인도 사회에서 여성이 홀로 수행하며 사는 것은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일이었거든요. 부처님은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 집에서 가족과 함께 살면서 가르침을 따르시는 것이 어떨까요? 하지만 마하파자파티의 의지는 확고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진정한 출가의 길을 원합니다. 부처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지금은 때가 아닙니다. 마하파자파티는 실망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하파자파티가 다시 나타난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어요. 머리를 삭발하고 누런 가사를 입은 여성들이 수백 명이나 함께 왔습니다. 그들의 발은 먼 길을 걸어온 먼지로 가득했고 얼굴에는 굳은 결심이 서려 있었습니다. 부처님, 저희는 이미 세상과 작별했습니다. 돌아갈 곳도 돌아갈 마음도 없습니다. 오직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싶을 뿐입니다. 이 광경을 지켜본 제자 아난다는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난다는 부처님의 사촌 동생이자 늘 가까이에서 가르침을 기억하고 전하던 수행자였습니다. 그는 여성들의 간절함과 용기를 보며 가슴 깊이 감동받았습니다.
아난다는 부처님께 조심스럽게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여성이 출가해서 깨달음을 얻는데 무슨 장애가 있습니까? 남성보다 수행 능력이 떨어진다고 보시는 건가요? 부처님은 오랫동안 침묵하셨습니다. 마하파자파티와 여성들의 간절한 눈빛을 바라보며 깊은 고민에 잠기셨죠. 그리고 마침내 입을 여셨습니다. 그렇지 않다. 여성도 남성과 다르지 않다. 누구나 진심으로 수행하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성별이 깨달음의 장애가 되지는 않는다. 그 순간 마하파자파티와 여성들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부처님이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여성 승가를 만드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다. 사회의 편견과 어려움이 많을 것이다. 그래도 정말 원한다면 길을 열어주겠다. 이렇게 해서 불교 역사상 최초의 여성 승가, 비구니 승단이 탄생했습니다. 마하파자파티는 첫 번째 비구니가 되었고 수백 명의 여성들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제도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누구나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는 평등의 위대한 선언이었죠. 성별, 출신, 신분을 떠나 모든 존재가 평등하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현실로 구현된 역사적 순간이었습니다. 이 결정은 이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성의 권리와 평등을 위한 등불이 되고 있습니다. 진정한 평등은 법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용기 있는 개척자들의 간절함과 지혜로운 지도자의 결단에서 시작됩니다. 마하파자파티와 부처님이 보여준 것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벽도 진심과 용기로 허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등불. 깨달음 앞에서는 남녀가 따로 없다.